안녕하세요, 백살왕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매틴의 MF2201 모바일 삼각대입니다. 매틴 모바일 삼각대 세트 구성에는 MF2201 삼각대 본체와 케이스, 그 다음에 스마트폰을 거치할 수 있는 홀더, 무선 리모컨과 무선 리모컨 홀더가 있습니다. 스마트폰 홀더에는 고무 패드 처리가 되어 있어 스마트폰을 거치할 때 안전하게 보호가 가능하고, 길이가 확장돼서 제가 가진 갤럭시 노트 9 외에 여러 종류의 스마트폰이 호환 가능합니다. 가로 모드와 세로 모드가 지원이 되도록 홀더 아래와 옆에 삼각대 연결할 수 있는 홈이 있습니다. 블루투스 리모컨 BS1은 셔터 버튼과 전원 스위치가 있는 단순한 구조입니다. 연결 또한 쉬워서 블루투스 페어링만 된다면 별도의 설정 없이 원격에서 사진 촬영이 가능합니다. MF2201 삼각대 본체에는 기본적으로 퀵 슈가 있으며 스마트폰 홀더나 미러리스, DSLR을 빠르게 체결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4단 길이 조절로 모두 확장하였을 때 1m 20cm가 되어 보조축이 있어서 안정적으로 각도를 잡아주고 바닥면에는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 미끄러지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상단 길이 조절은 레일 구조 방식으로 레버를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어요. 제 스마트폰인 갤럭시 노트 9을 장착시켜 보았어요. 퀵 슈를 빼서 빠르게 장착을 할 수가 있고 연결 또한 간단합니다. 그리고 360도 회전으로 파노라마 촬영을 할 때 10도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나사를 느슨하게 풀어주면 상하도 쉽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레일 구조로 되어 있어 세밀하게 조절을 할 수가 있고 나사를 느슨하게 하면 빠르게 상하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블루투스 리모컨을 연결을 해볼까 합니다. 먼저 블루투스 리모컨 오른쪽에 있는 전원을 켜주면 초록색 LED가 깜빡거리게 됩니다. 스마트폰에서 블루투스를 켜고 기기 리스트 중에 BS1이라는 이름을 찾아 선택을 해주면 페어링이 완료가 됩니다.
네, 페어링 완료 후에는 스마트폰의 카메라 앱을 실행을 시키고 블루투스 리모컨의 셔터 버튼을 누르면 사진이 찍힙니다. 블루투스 리모컨을 활용하여 가족 사진 등 찍을 수 있고 야간 촬영 시 흔들리지 않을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외에도 다른 제품을 장착할 수 있는데요. 제가 가진 캐논 550D DSLR 카메라는 물론 소니의 미러리스 카메라 A6400까지 안정적으로 장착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매틴 MF2201 스마트폰 삼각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야간에 흔들림 없는 사진 촬영은 물론 570g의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이 좋고 스마트폰 이외에도 제가 가진 미러리스 카메라도 안정적으로 고정이 돼서 든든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백살왕자였습니다.